네, 저는 목포의 아들입니다. 목포에서 태어나서 초, 중, 고등학교 다 목포에서 나왔고요. KBS 공채 기자로 입사해서 앵커, 뉴욕 특파원 하다가 목포를 위해서 일해보려고 정계 투신을 했습니다. 지금은 한국정치평론가협회장으로 열심히 방송을 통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 배종호의 가장 큰 경쟁력은 중앙에서도 통한다는 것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과도 지금 긴밀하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장이 된다면 기업, 예산 누구보다 더 확실하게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꿈꾸는 목포의 미래는 전남 제1의 도시 큰 목포입니다. 목포, 신안, 무안 통합하면 당장 인구가 33만 명으로 늘어납니다. 목포에 국제 금융 특목고를 세워서 세계적인 국제 금융인들 키우면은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올 것입니다. 아리백 산단도 만들어서 부자도시 목포로 갈 수가 있겠고요. 관광객도 대거 늘어납니다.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경제가 활성화된다, 이렇게 확신합니다. 진정한 지방자치는 시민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. 주권자 시민이 인정할 수 있는 투명하고 공정한 행정, 저 배종호가 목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겠습니다.